안녕하세요. 송광현 박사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누가복음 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을 가지고 신약 히브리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를 발견하고자 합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 안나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이 안나에 대해서, 그분의 그 신앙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 장 삼십육 절에 베이샤 그랬어요. 여자. 아, 이 쉬는 남자고 이 샤는 여자죠. 그 네비아, 선지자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 뒤에 해가 붙으면 여성형을 써요. 그래서 여자 선지자가 하에타, 존재하고 있었다. 칼, 능동태 완료형을 썼죠. 거기에 완전히 여자 선지자가 존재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거기 어디냐? 한나라는 거죠. 이 한나를 보니까 바트 페누엘 그랬어요. 바트는 딸이라는 거죠. 바누엘의 딸 한나가 거기에 있었다. 미쉐베트 그랬어요. 지파, 아세르, 아셀 지파의 바누엘의 딸이라는 거죠. 베히, 그가 바, 많았다 그래요. 뭐가 많아졌더니 바야밈, 야밈은 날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 날이 많았다는 얘기는 오래 살았다는 얘기죠. 베이트를 써가지고 많은 날 안에 있었다. 그러니까 나이가 많이 먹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베, 야셰바, 결혼을 했는데 임, 함께, 바엘라흐, 그와 남편과 함께 결혼을 했고, 결혼했는데 쉐바, 칠, 일곱 해 동안 샤님, 둘이 살았다. 결혼하고 칠 년 동안 살았다라는 의미가 되죠. 그리고 아하레이, 그 후에 살았다라는 거죠. 베, 툴레하. 그러니까 그 후에 살았는데 나이가 많아졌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요 안나라고 하는 단어를 볼게요. 이오팔사죠. 자, 이 한나를 보니까 은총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엘가나의 아내 중에 한 사람이죠. 사무엘의 어머니도 한나였습니다. 그러면 이 안나는 하나님의 은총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평생 살았던 그런 여선지자라는 것을 우리가 이 이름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 여자 선지자 안나처럼 정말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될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삼십칠 절에 베히, 그녀가 칠 년 동안 살다가 남편이 죽어서 과부가 됐대요. 알마나 과부가 되고 케 아르바 사 세가 됐는데 우 쉐모님 팔십사 세가 되었다는 거죠. 샤나, 이 샤나는 해요. 팔십사 년을 살았다라는 거죠. 팔십사 년을 살면서 어떻게 했다는 얘기입니까? 베로, 강한 부정사를 썼어요. 절대 뭐뭐 하지 않았다. 마샤, 민, 하, 미크다시. 이 민은 뭐뭐로부터예요. 그러니까 그 성전으로부터 절대 떠나지 않았다. 여기도 칼 완료형을 썼잖아요. 능동태 완료형. 절대 떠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십사 세가 되기까지 과부로 살면서 성전을 떠나지 않고 성전에서 선지자의 사명을 다했다라는 것을 여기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타보드 그랬어요. 섬기다, 아바드, 섬기다라는 거잖아요. 요 와우 접속사. 계속해서 칼 누가요? 안나겠죠. 안나가 끝까지 누구를요? 에트 엘로임, 하나님을 섬겼다. 팔십사 세가 되도록 로를 썼잖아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절대 떠나지 않고. 그럼 우리도 안나처럼 평생 교회 생활을 해야 되겠죠. 교회를 떠나지 말아야 되겠죠. 주님을 떠나지 말아야 되겠죠. 절대 떠나서는 안 된다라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배초음, 금식 안에 있었다. 베이트, 성전 안에서 금식하고 있었다. 이런 의미도 되겠죠. 오, 베타 하누님 그랬어요. 기도함으로, 야간이죠. 밤, 라엘라, 바욤, 낮죠. 그러니까 낮과 밤으로 기도하고, 여기도 베이트 썼잖아요. 항상 기도 안에 있었고 금식 안에 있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섬겼다. 계속해서 어디를 떠나지 않고요. 절대 성전을 떠나지 않고. 이게 안나의 신앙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교회를 절대 떠나지 말고 예수님을 절대 떠나지 말고 금식하고 기도함으로 주야로 하나님을 아바드 섬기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바타캄, 그때에 어떻게 보면 캄은 쿰은 일어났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뭐 이렇게 번역할 수가 없어서 빼놓은 겁니다. 샤나, 이때에 나왔다 그랬어요. 바티가 쉬 아도나이 라 아도나이, 하나님께 주께 감사하기 위하여 나왔다. 이런 개념이 되겠죠. 바테다베르 그랬어요. 그리고 말했다라는 거예요.
עליו, 그에 대하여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것을 선포해 주셨겠죠. 예수님만이 구원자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이야기했다라는 게 바로 요 피엘 강조 능동 속에 있습니다. באוזני 모든 사람에게. 자, 이게 오즈네이는요, 사람에라고 번역이 되어 있지만 이백사십일 번을 볼게요. אוזן, 귀라는 뜻이에요. 듣다라는 뜻입니다. 아잔에서 왔어요. 아잔 이백삼십팔, 듣다라는 거죠. 귀를 기울이다. 그럼 모든 사람에게 어떻게 했다는 얘기입니까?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보는 모든 사람, 영적 귀가 열려있는 사람들에게 이 안나 선지자가 예수님은 구원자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선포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요, 영적 귀가 열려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안에 있는 자가 영적 귀가 열려 있는 자죠. 이 영적 귀가 열려 있지 않으면 어떻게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도 말씀하시잖아요. 교회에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육적 귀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있잖아요. 그런데 영적 귀가 멀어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말씀하고 있죠. 자, 예루살렘의 이 속량을 기다리는, 여기도 피엘 강조 능동을 쓰고 있잖아요. 간절히 구원자를 기다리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자. 영적 암흑기였잖아요. 예수님이 오실 당시에. 그 영적 암흑기에 하나님의 그 구원자를 기다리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안나 선지자가 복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시대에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시대에 재림하실 그 예수 그리스도 너희들이 기다려야 된다. 죄를 짓지 말고 기다려야 된다. 그리고 강단에서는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선포함으로, 이 속량을 선포함으로 영적 귀 있는 자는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은 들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복음 사역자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삼십구 절에요. 바에 칼로 그랬어요. 마치고, 이게 끝마치다라는 뜻이에요. 이 피엘형을 썼어요. 강조형. 여도 완전히 끝마쳤다. 자, 무엇을 끝마쳤냐? 예수님의 부모님들이 성전에 와서 주의 율법대로 해야 될 일을 다 완전히 마쳤다는 얘기죠. 이 얘기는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 뜻대로 시므온도 만나고 안나도 만나게 하셨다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죠. את הכל 모든 일이죠. כתורת, 토라, 율법이잖아요. אדוני, 하나님께서 주신, 여호와께서 주신 율법에 따라서 다 끝마치고 돌아갔다. וישובו, 자기가 살았던 하 갈릴라, 그 갈릴리로 돌아갔다. אל נצרת עירם, 이게 동네란 뜻이죠. 본 동네 나사렛에 도착했다라는 겁니다.
자, 사십 절에요. ויגדל 그랬어요. 예수님, הנער, 이건 아기죠. 아기 예수님이 점점 점점점 성장해 가셨다. 여기 보면 씨더블유 와우 접사를 썼잖아요. 점점 점점 성장해 가셨다라는 거죠. 성육신하신 예수님이 육체로 오셨기 때문에 성장을 하셔야 되겠죠. 아기 예수님이 성장하셔서 사생애를 마치고 공생애 사역을 통해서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야 되기 때문에 성장해 가셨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성장하시면서 ויחזק 강해졌다. 씨더블유 계속해서 점점 점점 영육으로 강해졌는데, 중요한 건 우리 성경에는 번역이 안 돼 있지만 ברוח 이렇게 강해지고 성장하면서 지혜가 충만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이 성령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ברוח, 베이트가 뭐뭐 아니잖아요. 성령 안에 있을 때 지혜가 충만해지고 영적으로 강해지고 육체적으로도 강해진다. 알 수 있겠죠. וימלא 그랬어요. 충만하여. 뭐가 충만합니까? חכמה, 지혜죠. 지혜가 충만했는데 여기 N 수동태를 쓰고 있잖아요. 씨더블유 계속해서 지혜가 충만해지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장해 나가시면서 지혜가 계속해서 쌓이는데 수동태예요. 지혜가 스스로 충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채워주시는 거죠. 수동태를 썼으니까요. 이 N 수동태니까. 그분이 누굽니까? ברוח. 성령 안에 있으니까 성령님께서 지혜를 채워주시는 거예요. 은혜도 채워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가 임 예수님 위에 있기 때문에 충만해졌다. 그럼 우리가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ברוח 성령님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자녀들이 강해지고 점점점 자라면서 신앙도 좋아지고 믿음도 좋아지고 지혜가 충만해지고 은혜가 충만해지는 역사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어떻게 해요? 성령 안에 임할 수 있도록. 성령 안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점점점 육체가 강건해지는 것도 수동태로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는 거고 건강하게 해주시는 거고 영적으로 믿음이 자라게 하는 것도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우리는 이 수동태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충만해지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은혜를 주시는 것도 성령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이 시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안나, 이 여선지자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배울 신앙이 무엇입니까? 교회를 떠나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을 떠나지 않는 거예요. 평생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함께 하시고 교회 생활하시면서 하나님께 큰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